자, 아, 중원에서 공 내립니다. 왼쪽 조성환이 줄 곳을 찾습니다. 스테보의 압박.
스테보 같은 스타일의 선수를 막기에는 적, 정말 적절한 수비수들인데 오늘 스테보 선수가 아마 이 박스 인근에서 조금은 고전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네, 최근에 스테보 선수가 아까 우리 질 때 또 김병지 선수는 뛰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김민식 선수가 나와 있었습니다.
네,
아, 좀 안타까운 그 스코어였는데 사실 그날은 골키퍼를 탓하기보다는 수비 쪽에서의 좀 안타까움이 좀 많이 있었죠.
네, 김병지 선수가 뭐 직접 공을 슬찬이 공 따냈습니다. 오른발로 오르샤를 보는데요. 이주용이 앞쪽으로 레오나르도 부지런히 압박을 해주는 오르샤. 자, 아무도 없는 곳.
때문에 어, 말씀드렸다시피 기선제압이 굉장히 중요했었는데 지금은 조금 많이 아쉬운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전반 이 분 만에 자, 이동국입니다.
어, 지금 완전히 오픈인데요?
자, 왼발 슛! 그러나 벽에 걸리고요. 다시 다시 왼쪽 이주용, 이재성이 그러나 연결되지 않았고요. 잘 끌어냈습니다.
정우 선수가 일단은 볼을 나가는 것을 센스 있게 빼면서 사실 김기희 선수 가랑이로 빼냈거든요.
네, 자, 전북의 역습 이재성이 공 소유하지 못하고요. 임종훈이 예, 자, 이동국입니다.
가 생기는 거거든요.
방향 바꾸고 태클. 자, 이번에
어, 기회가 난다라면 중거리 슈팅 아낄 필요 없겠죠.
네,
어쨌든 이 상대의 골문 쪽을 계속해서 위협시켜줘야만 기회는 더 생기는 거고요. 그래야만 본인들의 플레이를 좀 더 회복이 다 됐다고 해요.
네,
네, 뭐 최강희 감독이 얘기하기로는 뭐 부모님이 타고난 어, 타고나게 해줬다라고 하는데, 어호,
<laughs> 네. 자, 첫 번째 슈팅! 발군의 활약을 보여줬던 이재성.
데뷔골까지 득점한 선수죠.
네,
자, 미드필더에서의 싸움 역시 치열하고요. 하지만 이 미드필더 라인에서 앞쪽으로 올라왔을 때 연결 동작은 사실 전북이 그다지 오늘 좋지 못해요.
네. 자, 전방을 봤습니다만 센터 서클에서 줄곧 찼습니다. 왼쪽으로 레오나르도, 오르샤가 따라갑니다. 전진 패스 이동국 압박 좋습니다. 이재성이 다... 역습 반대 바로 봅니다. 이재성을 보는데요. 공 살아있고요.
자, 안으로 팔 거예요.
이재성 대
그렇죠.
김동철 노련합니다. 오, 반대쪽 에두입니다. 에두 왼발 슛! 그러나 임종훈이 막아냅니다.
자, 임종.
주 상무전부터 지난 제주전까지 스물두 경기 동안 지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무려 십칠 승 오 무였는데 지금 전남에게 끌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지난 작년 팔월 삼십일일 전남전 이후로 진 적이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 반대쪽 크로스. 자, 레오 이재성, 김동철 열심히 싸워줍니다.
아, 그렇죠. 김동철 선수가 해줄 수 있는 역할은 저거예요.
네. 자, 김기희 다시 바빠진 전북현대. 정훈 자, 오른쪽 김기희입니다. 어, 패스미스 그러나 연결됩니다. 다시 차단하는 안용우의 선택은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만 골로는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이재성, 이호.
자, 지금 전남은 이선에 있는 선수들의 활약이 어허.
아, 좋아요. 최효진 오버래핑 올라갑니다.
자, 자 스테보예요.
최효진 다시 전남의 역습. 스테보! 스테보!
스테보, 스테보.
스테보 두 명 사이. 아하, 이게 김영일에게.
겁니다.
예.
그럴 때는 한경원 선수와 이상협 선수가 좀 더 많이 뛰어주고 안쪽으로 좀 같이 붙어주면서 만들어줘야 됩니다.
예.
이동국 선수, 에두 선수 각자만이 할 수 있는 축구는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최전방 공격수들의 개인기에만 너무 의존하고는 있는 지금 전북현대의 공격 양상입니다.
자, 최근에 본 전북 경기 중에서는 가시와전 그리고 오늘 경기 아마 제가 봤던 기억으로는 최근 삼 년간 미드필더가 아마 가장 좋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최효진.